하나님 말씀을 많은 분들이 보고 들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1월 31일 암송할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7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의 성경 구절을 3번 반복하면서 암송해 보세요. 부족하시면 반복해서 암송해 보세요.
하나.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둘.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셋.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마태복음 7장 12절. 아멘.
다음으로 오늘 암송했던 구절을 영어 성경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느린 속도로 한 번 듣고 세 번은 보통 속도로 들어보면서 영어 성경에 익숙해져 보세요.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Matthew chapter 7 verse 12. Amen.
1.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2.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3. So in everything, do to others what you would have them do to you, for this sums up the law and the prophets. Matthew chapter 7 verse 12. Amen.
오늘은 마태복음 7장 12절을 암송하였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